너 베인이 안 움직여. 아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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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매주 금요일마다 문화상품권을 나눠드립니다. 자, 블리츠 룬으로는 이렇게 들어줍니다. 결의에서 여진, 그 다음에 철거 이렇게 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뼈방패, 그 다음에 불굴의 의지 이렇게 들어주시는데, 혹시나 나는 소생이 더 좋다 하시는 분들은 소생을 들어주시고, 그리고 뼈방패에서 혹시나 상대가 견제형 서폿이다 하면은 그냥 재생의 바람으로 바꿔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영감에서는 대부분 저는 비스킷 배달과 우주적 통찰력 이렇게 들어주는데, 비스킷 배달에 어느 정도 라인 유지력 그리고 그랩을 좀 더 빠르게 해줄 수 있는 우주적 통찰력 이렇게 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그랩을 위한 재생 대기시간 그리고 적응력 능력치 방어력 이렇게 찍어주면은 됩니다. 그리고 점화 들고, 자, 게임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보죠. 야, 뭐야 이거 코르키미드에다가, 야, 상대 조합 뭐 롤챔스 조합인데? 롤챔스에 나왔던 챔프 다 나왔어. 그에 비해 우리 팀은 그냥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챔프만 나왔네 아주. 야, 쳐줘 쳐줘. 아, 야, 빨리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야지. 내가 안 때리지. 야, 베인아 베인아. 깜짝이야. 저는 참고로 고대주화인 거 아시죠? 치면 안 돼요. 이거 점화 걸어주세요. 그냥 깔끔하게. 야, 이거 때려 이거. 베인아 베인아 베인아. 아! <laughs> 베인아, 야!
Hello.
이거 뭐야? 너 누구 팀이야? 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너 누구 편이냐고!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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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방금? 일로와 일로와. 이거 노플이야 노플이야. 때려 때려! 빨리 때려 베인아! 베인아! 한 명이라도 제발! 베인아! 베인아 제발! 아! <laughs> <laughs> 아, 지금 뭐하는 새끼. 아니, 진짜 저 피지컬이 방금 시작한 우리 엄마도 저거보다 잘하겠어. 닉네임이 그지 똥꼬파? 그지 똥꼬파라. 아, 저 정도 닉네임이 한 초등학생인데 엄마의 닉네임 주민등록번호로 딱 가져와가지고 그걸로 게임하는 그런 애들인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 아니, 나 아까부터 궁금한 건데 원래 베인이 기본적으로 평타 때린 다음에 이렇게 양쪽으로 움직이지 않나? 이 베인은 왜 가만히 있지? 그 베인이 안 움직여! 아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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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내가 캐리할게, 내가 캐리할게. 야, 잘해놔. 내가 캐리할게. 너 서포트해. 야, 빨리 당장 그 집 가서 고대 유물 방패나 고대조 빨리 사와. 내가 더 잘해주면 돼. 내가 더 잘해주면 돼. 베인아 숨 마셔, 알았지? 베인아 숨 마셔. 숨 마시라고 죽지 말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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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거지 그거지 그거지. 와, 아니 베인, 베인 그걸, 아, 그러게. 아, 얼음이 쫙 돋는다 진짜. 아, 집 갔다 올게요. 아, 이렇게 어여 집 가, 어여 집 가. 오, 뭐야 베인. 오, 베인 뭐야? 와, 진짜 다행이다. 베인이 킬 안 먹었어. 힘을 아끼고 있다. 그렇지! 베인한테 킬 주면 안 돼! 아, 진짜. 이걸 snowballing 굴리네, 내가. 야, 오.
엥? 오야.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야, 잠깐만. 아야, 나 데려가! 데려가달라고! 야, 힐 없냐? 아, 그래, 뭐야. 아, 진짜 너무 잘 버텼는데, 나? 완전 다 낚았잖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nice. 아니야, 나 아무렇지 않아.
엥?
아, 까비. 까비, 까비. 우리 팀이 궁이 없어, 아니, 그 텔이 없어가지고 호응을 못 해줘요. 야, 아쉬워. 나이스. 아, 티모 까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티모야, 티모야, 잠깐만. 야, 나, 잠깐만, 티모야. 야, 이 개새끼야. 야. 아, 집 가, 살아서 집 가는 거 봐. 아, 진짜. 오케이, 이게 바로 배관이요. 아까비. 그렇지.
좋다.
아, 너무 느려. 아, 너무 느려. 오케이, 오케이, 헤카림 들어갔다. 좋았어. 좋았어. 얘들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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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 투구가 근데 필요할까? 차라리. 어, 뭐야, 뭐야. 오, 베인 뭐야? 오, 베인 화났노. 와따, 우리 베인 왜 이렇게 세졌어? 헤카림 그냥 뚝배기 깨네 그냥. 오케이, 괜찮아. 버려, 버려, 버려. 오케이, 피 안 찬다, 피 안 찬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노플이야. 잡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둘 다 잡자, 둘 다 잡자. 띵. 우, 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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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얘들아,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내가 캐리할게, 내가 캐리할게. 야, CS 다 내놔. 내가 캐리할게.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씨! 아, 베인! 아, 이걸 베인. 아, 진짜 저 녀석은 절대 안 되네. 아, 베인에게 진짜 저 새끼. 아, 진짜. 아, 진짜. 게다가 내가 못 받았다고? 한 표도 못 받았다고? 내가 서폿인데 데스가 제일 낮고 내가 딜량이 지금 몇이야? 내가 딜량이 꼴등이네. 아니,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욕 많이 해서 죄송해요. 일부러 이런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